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지금 시간이 9시 10분입니다. 조금 전부터 햇살이 이렇게 빨리 들어오네요. 날씨가 추우면은 햇살이 이렇게 빨리 들어옵니다. 어제 이렇게 해서 밤을 보냈고요. 지금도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이곳의 온도가 영하 5도였는데 어제 오후부터 비도 살짝 내렸고요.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었습니다. 지금 얼음이 제가 이렇게 두껍게 온 건 처음 봤거든요. 얼음이 굉장히 깡깡 얼었습니다. 이곳이 영하 5도에 이 정도인데 위쪽 지방으로는 이곳보다가 온도가 상당히 낮던데 다육이 괜찮은지요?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부는 계단에 드리고요. 이렇게 뭐 2층 3층으로 했습니다. 저도 지금 벗겨보지를 못했거든요. 바람도 많이 불고 지금 이곳에 바람 수치가 지금이 뭐 3, 4 정도면은 낮에 정오쯤에 또 6까지 가더라고요. 바람 수치가. 지금도 네이버상은 영하 기온입니다. 영하 기온인데 햇살이 비쳐서 조금 온도가 올라간 것 같은데요. 체감 온도는 아직까지 낮습니다. 이렇게 바람이 불어서 지금 통풍을 조금 시켜줘야 되는데 이대로 둬야 할지 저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한번 이불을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잠시 계단의 아이들 좀 보여드릴게요. 아우, 춥네요. 잠시만요. 네, 계단에 이렇게 두었거든요. 어제 계단에 어제 낮부터 이렇게 바쁘게 이렇게 선별도 하고요. 조금 덜 추운, 추위를 덜 타는 아이들 다시 선별하고 이렇게 해서 계단 안에 이렇게 또 드렸습니다. 이렇게 계단 안에 이렇게 드렸고요. 이렇게 밑에도 있고 이렇게 뭐 라울도 드렸고요. 여기 문 입구에는 이렇게 신문지도 덮고 문 입구에만 덮었습니다. 확실히 계단이 훈훈합니다. 이렇게 문을 여니까 완전히 딴 세상이고요. <laughs> 일단 여기는 훈훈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문틈으로 바람이 들어올까봐 이렇게 신문지로 이렇게 막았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뽁뽁이로 이렇게 바람을 막았고요. 이렇게 계단에서 이렇게 조금 추위 타는 아이들, 이렇게 프릴 종류들, 그리고 뭐 흑법사, 여기 이렇게 토분들, 이렇게 갈디도 있고요. 복내화, 라울 이렇게 계단으로 드렸습니다. 요 위에는 이렇게 조금 넓적분에 있는 이렇게 긴 화분에 있는 아이들 이쪽으로 드렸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잠시 이불 벗기고 저도 궁금하거든요. 한번 볼게요.
네, 이쪽에 선반 한 군데를 이불을 벗겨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은박 돗자리로 이렇게 감쌌고요. 이렇게 감쌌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요 안쪽에도 또 다육이가 있거든요. 다육이가 요 안쪽에도 있어서 이렇게 하고, 요 앞에는 말하자면 지금 안쪽에 다육이가 다 들었습니다. 박스 안에 이렇게 바람도 막아줄 겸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불도 이렇게 해서 벽돌로 고정을 했습니다. 요 안에 아이들도 궁금하고요. 여기는 이렇게 해서 위에는 이렇게 뻥 뚫려 있죠. 위에는 제가 담요 하나로 요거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laughs> 어제 그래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고민을 많이 하고 조금 추위 덜 타는 아이들 조금 이렇게 놓고, 여기도 그냥 그대로 신문 하나만 덮고요. 여기도 뭐가 들었을까요? 네, 여기도 다 들었습니다. <laughs> 여기도 이렇게 누브라랑 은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한번 지금 여기는 맨 위에는 창입니다. 이렇게 창인데 괜찮을 것 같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몇 중이죠? <laughs> 지금 요 안에 신문, 그 다음에 담요, 여기에 은박지, 이불 이렇게 3중이네요. 이렇게 잘 있네요. 얼지도 않고. 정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요. 비까지 와갖고 제가 걱정을 했습니다. 이불이 또 비를 맞으면 춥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어제 그냥 이 상태로 해놓고 제가 외출을 해서요. 조금 늦게 들어왔었습니다. 그래서 또 옥상에 올라 보니까 비가 많이는 안 왔더라고요. 제가 또 외출한 또 그곳은 비가 굉장히 많이 왔었거든요. 이렇게 지역마다 약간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천만 다행입니다. 이렇게 잘 있고요. 낮에도 그 온도는 조금 높아, 1도 정도 되지만 바람이 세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해서 여기 요것만 한번 요것만 막으려고 합니다. 은박 돗자리만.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되어 있고요. 혹시 이불이 날릴까봐 요 탁자로 고정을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탁자로 고정을 했고요. 여기는 제가 어떻게 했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 <laughs> 여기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요 이중으로 은박하고요. 요 위에가 추울까봐 요 위에 아이들은 다 내렸습니다. 내리고 볼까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 요런 뚜껑을 또 구하러 다니니까 없더라고요. 또 동네 한 바퀴를 돌았는데 또 필요치 않을 땐 굉장히 많이 보이더니만 <laughs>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이 다 가지고 갔나 봐요. <laughs> 이렇게 해서 밤을 보냈습니다.
한번 볼게요. 아우, 아우, 손 시렵네요. 어우, 바람이 이렇게 보니까 오늘 오픈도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2중 3겹, 3중으로 이렇게 했고요. 여기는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앞줄에 토분들 전부 마스크 꼈습니다. <laughs> 여기 앞줄에 토분들만 마스크를 이렇게 제가 씌우고도 너무너무 많이 <laughs> 웃었습니다. 별걸 다 한다 싶을 정도로 어쩔 수 없었고요. 또 마스크 버리는 게 또 아까웠고요. 예쁘네요. 일단은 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기 싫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laughs> 일단은 목요일까지 완전히 강추이기 때문에 잘 버텨야 됩니다. 내일이 온도가 더 내려가거든요. 지금 이렇게 해서 내일까지가, 모레까지인가요? 수요일까지가 낮 기온도 낮습니다. 낮 기온이 높으면은 지금 추위에 이렇게 있어도 괜찮은데요. 낮 기온이 낮기 때문에 이렇게 앞줄에 또 토분이고 해서 이렇게 마스크를 이렇게 씌웠더니 이 마스크가 부직포라서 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밤을 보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는 그냥 신문 안 덮고요. 그냥 박스 뚜껑, 여기는 그 은박 돗자리로 충분히 가리기 때문에요. 괜찮습니다. 은박 뚜껑 이렇게 괜찮죠? 이렇게 멀쩡하게 잘 있네요. 이렇게 잘 있습니다. 이렇게. 아유, 저도 마스크 보고 굉장히 많이 웃었네요. <laughs> 많이 웃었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은 <laughs> 이렇게 꼼꼼하게 잘했더니, 어이구, 어이구, 바람이 정말, 바람이 지금, 아이고, 큰일 났네요. 이 신문지도 제가 요 두 겹 정도를 제가 뭐죠? 투명 테이프를 제가 붙여놨습니다. 다시 요쪽 탁자 아이들이 저 벽면으로 춥더라고요. 이따가 다시 한번 조치를 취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담요에다가 이불 덮고 하니까 3중, 4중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밑에 또 박스 밑에도 있습니다. 지금 얘들은 열어줘도 괜찮거든요. 밑에는 그 박스 안에도 신문을 이렇게 다 덮었었습니다. 이렇게 다 덮었고요. 이렇게 한번 통풍을 또 잠깐이라도 이따 12시 넘어서 더 추워진다니까 여기는 이렇게 뽁뽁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통풍을 또 해줘야 되니까 잠깐이라도요. 지금 햇살이 비출 때 통풍을 조금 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고 손 시렵네요. 아유, 여기가 이쪽이 그래도 남쪽인데 내륙이지만 여기가 이 정도인데 다른 고장은 많이 추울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신문 이렇게, 여기는 물을 굉장히 아직까지 물마름이 되지 않은, 제가 물을 많이 준 연봉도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어제 다시 선별해서 다시 다 넣었거든요. 이렇게 잘 있고, 이거는 통풍을 시켜줘야 될 것 같네요. 통풍을 환기를 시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다 이렇게 이중으로 이렇게 다 있습니다. 저게 이렇게 해서 얼음이 꽁꽁한 영하 5도의 체감 온도는 아마 더 낮았을 겁니다. 바람도 많이 불었고요. 비도 왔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제가 보니까 얘가 굉장히 훈훈합니다. 은박 돗자리가 최고네요. 이렇게 선반에 딱 감싸니까, 이렇게 해서 딱 감싸니까 딱 맞네요. 이렇게 해서 감싸니까 요 밑에까지는 굳이, 이거는 제가 뚜껑을 덮었는데 굳이 뚜껑을 덮을 필요도 없을 정도로 지금 딱 맞습니다. 이렇게 딱 맞고, 이렇게 해서 햇살을 보여주고요. 이렇게 있다가 조금 추우면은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닫아주면 되죠. 요 위로 이제 통풍을 조금 햇살 좀 받게 하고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멋지죠? <laughs> 이렇게 하니까 딱입니다. 굉장히 어설프지만 이렇게 해서 밤을 보내고요. 일부 아이들은 실내 베란다로도 조금 들어갔습니다. 요쪽이 조금 궁금한데요. 그거는 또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을 찍고, 여기도 이제 바로 스티로폼 바로 이렇게 오픈 보다가 이렇게 이불이 남았어요. 이렇게 연결이 돼서 이불이 남아서 이렇게 덮어두었더니 딱 맞네요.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자리 잡고 있죠. 이렇게. 아우, 훈훈하네요. 제가 이 뽁뽁이를 만지니까 손 시려웠던 게 따뜻할 정도로 굉장히 훈훈합니다. 이렇게 참 예쁘네요. 일단은 지금 냉해 입은 아이들은 없습니다. 현재 없고요. 이렇게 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조금 걱정을 했습니다. 어제 비도 맞고. 여기는 한번 어떨지 볼까요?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뺑 둘러서 이렇게 이렇게 해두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쪽 뒤편 벽면이 조금 추운 것 같더라고요. 제가 참 요거를 이렇게 붙였습니다. 이렇게 투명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서 벽면에 이렇게 해놨거든요. 저쪽에 한 개를 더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신문 한 장, 그 다음에 수건, 이불이죠. 여기에 은박 돗자리를 하나 더 사서 은박이 제일 좋네요. 보니까 제일 좋습니다. 여기 아이들도 한번 볼까요? 괜찮습니다. 잘 <laughs> 보냈네요. 여기도 석연화가 이쪽으로 오고요. 여기에 있던 아미스타라든가 블루스카이는 제가 안쪽으로 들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좀 냉해에 강한 아이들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배치를 했고요. 이렇게 골든글로우 요거 있고, 선스타가 조금 추위를 타는 것 같은데 위에 자리를 한번 바꿔주려고 합니다. 나중에 이렇게 해서 옥상다육이 얼음 꽁꽁 추운 날씨에 밤을 잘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요 위에 이제 선반을 다 비웠고요. 요 위에 작은 창들 이 안쪽으로도 들어갔고요. 이렇게 꽉 채웠습니다. 그리고 요 선반 비웠고요. 저쪽에 이쪽에 있던 선반이 안으로 들어갔고요. 그렇게 하니까 이불도 충분히 되고요. 이불 덮는 것도 되고, 이불 하나가 모자라서 또 하나를 꺼냈습니다. <laughs> 이불 꺼냈고요. 이렇게 밤새 잘 잤습니다. 네. 내일은 실내에 들였는 아이들 보여드리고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신문도 이렇게 한 장이 이렇게 날아다닌 거 보다가 이거를 붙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테이프로 붙이고 하니까 어제 댓글에 보스킷으로 집어서 신문을 여러 장 하니까 좋다고 제가 그걸 보고 보스킷은 없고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댓글에 굉장히 많은 팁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댓글도 꼼꼼하게 이렇게 봐주시면은 굉장히 팁이 많습니다. <laughs> 저도 많이 보고 배우고요. 이렇게 잘 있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며칠 전부터 손바닥이 굉장히 이렇게 폰을 많이 잡다 보니까 많이 저리네요. 지난다 하나요? 많이 저립니다. 그래서 댓글에 일일이 제가 답을 못 해드려서 죄송한데 정말 꼼꼼하게 잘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많은 질문형에는 제가 꼭 답을 드리고요.
항상 고맙습니다. 댓글 써주시는 것도 굉장히 정성인데 이 손이 자꾸 이렇게 저립니다. 이렇게 저림 증상이 조금 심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일일이 댓글을 못 달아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마음은 정말 아닙니다. <laughs> 마음은 정말 아니니까 이렇게 잘 봐주시고요. 이렇게 마스크 낀 아이를 다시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거는 제가 신문을 걷어서, 아이고 여기 또 붙어있네. 아유, 요렇게 해서 신문을 다시 붙여서 와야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밤을 보냈습니다. 냉해 대비 내일 또 더 춥다고 하니까요. 목요일까지 철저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은박 돗자리가 참 좋습니다. 은박 돗자리가 좋고요. 이렇게 안쪽에 뽁뽁이가 굉장히 따뜻하다는 걸 오늘 손을 넣고 알겠고요. 스티로폼 박스 안이 굉장히 따뜻합니다. 정말 다르거든요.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니까 대번 손에 느낌이 옵니다. 손의 온도가 이렇게 느낌이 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재워져 있는 아이들을 잠깐 뚜껑을 열고 잠깐 환기를 시켜주려고 합니다. 물 준 아이들이 많아서요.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